안녕하세요. 피해복제입니다. 자, 오늘도 임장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. 현재 위치는 어디냐? 경기도 광명 일직동 삼백육십오 번지 일대에 와 있습니다. 정확하게는 팔, 삼십일, 삼십 이쪽 위치에 와 있는데요. 지금 바로 앞에 있는 데가 이제 삼십 번지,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이는 쪽이 팔 번지, 그 다음에 이렇게 왼쪽으로 보이는 데가 삼십일 번지 토지입니다. 여기에는 공유자가 서른넷, 스물아홉, 서른일곱. 판매 형태는 이천십구 년도에 평당 오십오만 원에 매입을 해서 평당 백칠십에서 백팔십육만 원 정도, 약 한 세 배에서 삼 점 사 배 사이로 판매된 토지입니다. 이제 투자된 지가 이제 한 오 년이 이제 넘었죠. 음, 사실 이 가까이 가고 싶었으나 뭐 갈 수가 없습니다. 옆에, 이 앞에 모습이 그 우리가 투자된 개발이 <laughs> 되면 대박이라던 오 년 전에 그렇게 판매된 토지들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옆에 주변을 보면 이게 아, 지도로 보면 엄청 그럴싸할 수밖에 없다는 느낌이 드는 게 바로 이겁니다. 볼까요? 이 바로 앞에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아파트 단지 보이시죠? 생각보다 엄청 가까운 지역에, 거리에 저렇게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와 있습니다. 지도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 저게 얼마나 가까울까요? 엄청 가깝죠. 뭐 당장 뭐가 될 것 같처럼 보이고 하죠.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. 이 안쪽 땅이라 뭐 가보고 싶은데 사실 옆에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어서 여기가 보면 이렇게 농사 지은 그 쓰레기 있잖아요. 퇴비 같은 거 이렇게 모으는 쪽에 입구 쪽이 뭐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. 출입구나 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어요. 그러니까 등산을 위한 뭐 등산로도 아닌 것 같고요. 전혀 여기에 출입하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. 여기서 농사를 여기 이 밑에는 개인 사유지로 농사를 짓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나가다 보면 여기 <laughs> 외부인 출입금지라는 표지가 있어서 어, 못 들어옵니다. 사실. 얼마나 눈물 나고 억울하겠습니까? 투자된 지 분명히 삼 년이나 사 년, 늦어도 오 년에 뭔가 이루어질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, 지쳐 저 앞에 있는 아파트 단지 보고 하면 뭐가 될 것 같죠. 진짜 당장 또 광명이잖아요, 여기가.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. 그들이 그런 정보가 있었고 그렇게 대박 정보를 알고 있었다면 이 땅을 팔지 않았겠죠. 저 앞에 보이는 저기 전체가 그 땅입니다. 일직동.
이렇게 옆에 이제 농사가 지어지고 있고, 여기가 이제 그 산, 산이다 보니까 이렇게 옹벽으로 농사도 이렇게 옹벽을 쳐야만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뭐라고 돼 있냐? 외부인이 출입하면 안 된다고 써 있습니다. 개인 사유지라서 외부인이 절대 들어오지면 안 된다고 되어 있고, 차를 저 멀리다 주차하고 걸어왔습니다. 어, 지도로 봤을 때는 너무 좋아 보였지만 실제로 이렇게 와보면 말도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. 여기는 광명이고, 그쵸, 광명 좋죠. 서울, 서울하고도 가깝고 진짜 당장 저렇게 뭐라도 될 것 같죠. 실제로 옆에 이렇게 이루어졌잖아요. 아파트도 올라와 있고 저쪽에도 올라와 있으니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부동산은 항상 임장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안타깝습니다.